제가 있을 때는 은평구에 그 도서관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사직 어린이 도서관, 남산 도서관, 뭐 용산 도서관 이런 데를 좀 멀리 차를 타고 다녔었는데 어, 그때 이천 년도쯤에 아마 은평 구립도서관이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어, 동네에 작은 도서관을 우연히 발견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도서관을 자주 이용하면서 그 도서관에서 자원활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아이를 키웠죠. 그 아이를 학교에 보내면서 그 학교 엄마들이 학원 보내는 이야기 모여서 학원 보내고 무슨 이야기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저하고는 안 맞았어요. 그래서 어, 도서관에서 자원활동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책도 좋아하고 도서관도 좋아하고 그런 엄마들이 모여서 어, 건강하게 아이들 키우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, 어, 공부에 연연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 도서관 엄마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서관에서 어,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.